자, 세제곱근 팔. 우리말로 고치면, 그죠? 세제곱근 팔. 세제곱하면, 세제곱하면, 그렇지. 팔이 되는 수, 이런 뜻이에요. 야, 세 번 곱해서 팔 되는 놈 누가 있어? 이. 얘는 이를 뜻하는 거야. 이. 자, 그 다음에 이 번. 자, 네 제곱근 팔십일. 네 제곱근 팔십일. 자, 무슨 뜻이죠? 네 제곱하면, 네 제곱하면. 아주 기본적인 학생, 기본이 좀 부족하다 하는 친구만 우리가 들으면 돼요. 팔십일이 된다. 이런 뜻이야. 네 제곱해서 팔십일이 된다. 누구죠? 삼이에요. 삼. 응, 삼. 어, 여기서 질문 있겠지. 그지? 응. 팔십일의 네 제곱근은요. 이거랑 달라. 팔십일의 네 제곱근은 똑같아. 네 제곱근 하면 팔십일이 된다 이 뜻인데, 이걸 식으로 얘기하면 x 네 제곱 이퀄 팔십일이라고 쓰고, 자, 이 중에 실수는 이렇게 하는데, 여기가 짝수라서 플러스 마이너스 붙이는 거고, 네 제곱근 팔십일 이렇게 하는 거고, 요 숫자 자체는 삼이다. 지금 이렇게. 자, 팔십일의 네 제곱근과 자, 네 제곱근 팔십일은 다른 거야. 자, 그 다음에 삼 번. 자, 오 제곱근 마이너스 삼십이야. 자, 좀 뭐 노하우부터 알려줄게요. 여기가 홀수죠? 그럼 이 마이너스가 앞으로 튀어나가, 나가도 됩니다. 이렇게. 나가도 돼요. 이렇게. 그러면 오 제곱근 삼십이. 다섯 번 곱하면 삼십이가 된다. 이죠, 이. 응, 이. 응, 얘는 마이너스 이와 똑같다. 자, 사 번. 자, 원래 마이너스가 있었고요. 네 제곱근 십육분의 일. 그러니까 이 자체만 보는 거야. 네 제곱, 네 번 곱해서 십육분의 일이 되는 분수. 누구죠? 네 제곱근 십육분의 일은 네, 이분의 일입니다. 근데 앞에 마이너스가 있어. 그래서 마이너스 이분의 일. 자, 헷갈리면 안 돼요. 자, 십육분의 일에 자, 네 제곱근을 구하라. 그럼 우리가 그를 x라고 가정했다 그러면 식으로 쓰면 x 네 제곱은 십육분의 일이다 이런 거고, 자, 그 중에 실수를 구하라 그러면 let 약속했다. 십육분의 일을 쓰는데 여기가 네 제곱이죠? 그럼 이렇게 네 제곱근을 쓰는 거고, 짝수라서 플러스 마이너스, 홀수는 플러스 마이너스. 그랬을 때 요 숫자는 바로 이분의 일이다 라는 거고, 요거는 그대로 따라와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되는 거야. 그러니까 십육분의 일의 네 제곱근 중에서 실수를 찾아라 그러면 얘네들이야. 근데 지금 요, 요 네 제곱근 십육분의 일이 누구냐 그러면 그거는 이분의 일이다 이 소리.